아! 네, 참, 오늘 자, 또 시작을 참 유치하게 시작해 봅니다. 자, 오늘은요, 이번에 또 소개해드릴 제품, AMD CPU 끝판왕이죠.
네.
그 스레드리퍼의 가장 많이 팔리고 인기 좋은 파트너 어떤 모델인가요?
네. 399 게이밍 프로 카본.
X399 게이밍 프로 카본. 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D의 그 CPU 끝판왕 스레드리퍼의 파트너.
네.
그리고 이게 사실 이제 막 물어보니까 한국에서 이 제품이 제일 많이 팔린대요.
네, 맞아요.
스레드리퍼하고요. 네.
네.
아, 좀 해외는 좀 어때요, 분위기가?
사실은 우리 이것도 2위예요.
아, 2위예요.
네.
1위는 아니고요.
1위, 1위.
1위.
네, 네, 1위.
와, 해외에서도 1위예요. 이게 와, 잘 나가는 제품이네.
네.
이번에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죠? 스레드리퍼하고 이제 하려면, 근데 이제 스레드리퍼가 <laughs> CPU가 사실 되게 큽니다. 그래가지고 요만한 여기 보시면요, 엄청나게 크게 CPU를 좀 꽂으셔야 되고요. 이거 전에 보면 뭐 허수아비님이나 이렇게 해서 그 리뷰 같은 거 올라오시는 거 보면요, 이게 <laughs> 처음에 좀 놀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 스레드리퍼하고 그다음에 이제 메모리 슬롯이요. 이제 이 스레드리퍼 같은 경우는 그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8개 있습니다.
네.
8개.
네.
와. 대신 이제 CPU가 <laughs> 비싸기 때문에 시스템 자체가 가격이 많이 오른. 근데 그런 좋은 시스템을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제품 게이밍 프로 카본, 네, X399 모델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약간. 네. 예.
요거 같은 경우는요, 지금 뭐 전원부가 이제 스레드리퍼에 맞춰서 이제 대단히 강해져 있어요.
네.
그리고 MSI가 자랑하는 밀리터리 클래스 5 기준의 고품질의 부품들이 전부 다 그냥 완전 도배를 했습니다.
네.
팍팍팍팍 아낌없이 그냥 뿌려버렸습니다.
둥둥둥둥둥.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MSI가 인텔도 있지만 그 AMD 같은 경우에도 그 DDR4 boost라고 해서 요 메모리 쪽에 노이즈가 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설계가 돼 있고요.
네.
그다음 우와, 이번에는 이거 스틸 아머가요. 하나, 둘, 셋, 넷. 와, 그 슬롯마다.
둔둔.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연구소나 대학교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요 그래픽 카드가 뭐 4개 막 이렇게 해서 쓰시는 데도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꽂아서 쓸 수 있게.
네.
그리고 와, 이거 MSI 자랑 그 이 저 M.2 shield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M.2 슈.
와, 이거 뭐 거의 그냥 끝판왕이네요.
네, 맞아요.
예, 너무 좋네요.
하이엔드예요.
하이엔드.
네.
예. 아, 이게 그 꿈의 시스템을 거의 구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LED도 보시면요, 엄청 밝아요. 이게 rainbow LED도 또 지원이 되고요.
네.
그다음에 MSI 또 자랑인 미스틱라이트 기능이 이렇게 돌려서 셔틀, 조그 셔틀처럼 해서 이렇게 돌려서 오버클럭도 살짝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리셋 전원 버튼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또 보면은 그 LED 이렇게 해가지고 표시 나오는 시스템 에러나 아니면 이게 컴퓨터 부팅된 다음에 여기 이제 시스템 CPU 온도가 나와요. 이런 기능 가지고 있는 F2 이제 MSI X399 게이밍 프로 카본이에요. 아, 여기 그리고 속에 또 부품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네.
한번 열어볼게요.
하이엔드라서.
네, 하이엔드라서요.
네.
아낌없이 막 드리는 것 같아요. 아, 봉투가 있습니다.
와.
예. 한 30만 원만 현금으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현금이 없습니다. 예. 이게 지금 막 그 샘플로 나갔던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속에 들어가는 전원 케이블, 자, SATA 케이블이 대충 한 SATA 케이블 두 개, 두 개, SATA 케이블 좀 더 줬으면 더 좋았을 뻔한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laughs> 네, 나중에 죄송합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rainbow RGB 팬하고 이런 거 진행될 수 있게 팬들을 꽂을 수 있게 4팬 커넥터들이 좀 지저분하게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연결 케이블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자, 무선 도터카드.
아야. AC.
네, 무선 도터카드 이렇게 해서 꽂아가지고 안에서 무선 랜카드로 쓸 수가 있어요.
네.
무선 랜카드 따로 필요 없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네, 맞아요. 아, 진짜요?
그리고 우와, 여기도 푸싱푸싱하게 그냥 이게 닿는 IO shield가, 예, IO shield가 그냥이 아니라 이렇게 푸싱푸싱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 장착하면은 보드 살짝 이제 상처 줄 수 있는 거 이런 것까지도 감안해서, 전에 이제 이게 다 이게 푹신푹신하다고 달려있다고 어떤 분들이 아 이거 MSI가 이런 것도 막 지저분하게 부셨다고 이거 다 띄어내셨는데 이게 띄기도 힘듭니다.
와, 멋있어요.
예, 이거 이 제품 좋으라고 한 거기 때문에 띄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MSI가 아 이거 뭐 설명 안테나도 있고 이거 너무 많은데요.
오, 많이 들어갔어요. 네.
근데 이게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야.
야.
자, 여기 SI bridge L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SI bridge 이것도 약간 딱딱한 그 기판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요 스티커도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 스티커는 잘못 넣은 것 같아요.
스티커.
저 샘플로 저희가. 그리고 어휴, 매뉴얼도. 그리고 스레드리퍼가 사실 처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좀 설치 가이드를 보시고 CPU 하는 거 진짜 자신 없으시면은 한번 동영상이나 해서 스레드리퍼 장착하는 법 한번 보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설치 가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MSI의 한글 매뉴얼도 있고요. 그리고 설치 CD, 그 다음에 아, 진짜 이거 파도 파도 계속 나오네요. 이게. 자, 저 그 스티커 그리고 이거 저 보증에 대한 내용. 근데 요거 등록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보증 등록하시는 시간 너무 저 뭐지, 따로 얻으시는 건 없는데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설치 등록하기 너무 어려워요.
하는 거 더 나아요. 아.
그리고 이게 보시면요, 여기 MSI가 맞춤으로 해서 지금 이건 카본 재질로 해서 이렇게 있다면은 MSI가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다 바꿀 수 있게 금, 이게 은도끼냐, 이게 금도끼냐, 예, 아니면 카본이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별도로 MSI가 준비한 이런 material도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MSI가 가장 핫한 스레드리퍼용 메인보드 X399 게이밍 프로 카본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게이밍 프로 카본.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